사백삼십사 번의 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요런 y라는 함수가 존재를 하는데 지금 요 식을 전체를 전개를 하면 사 차 함수가 돼요. 우리 사 차 함수 배운 적 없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 보시면 얘랑 요놈의 형태가 똑같아요. 그래서 얘를 large a라고 치환을 해주자는 얘기예요. 얘를 large a로 치환을 하게 되면 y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오라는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새로운 이 차 함수 형태를 띈다 라는 얘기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오케이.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이렇게 치환을 하게 되면 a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엑스였잖아요. 그러면 얘에 대한 어떤 a의 범위를 남기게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얘를 이제 마이너스로 묶으면 사 더해주고 사 빼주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는 밖으로 튀어나와서 플러스 사가 나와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 a와 x에 관한 식을 함수로 표현을 해주면 여기가 x축, 여기가 a축인 거예요, 이제. 이때 축의 방정식은 x는 이죠. 그리고 사라는 꼭지점을 갖고요. 위로 볼록입니다. 뭐 대략 이런 식으로 그려졌겠죠. 자, 그럼 이 a라는 애의 최대값이 지금 사를 갖는 거예요. 그쵸? 그럼 결국 이 a라는 건 최대값 사보다는 전부 다 작거나 같겠죠? 그래서 이러한 범위를 남겨주셔야 합니다. 결국 a에 대한 범위가 사보다 작거나 같을 때에 해당하는 요놈의 최대값을 찾아라 라는 문제로 바뀐 겁니다. 자, 그러면 얘를 이제 다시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일 더해주고 일 빼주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밖으로 나오면 플러스 육이 되겠죠? 됐나요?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 함수 그래프로 나타내주면 이제 여기가 a가 되는 거고 여기가 y가 되어주는 겁니다. 이때 a는 일이라는 축의 방정식을 갖게 되고요.
이때 육이라는 꼭지점이 존재를 하겠죠. 그리고 위로 볼록 이런 식으로 그려졌을 겁니다. 됐나요? 근데 a에 대한 범위가 어디까지였어요? 사보다 작거나 같을 때였잖아요. 그러면 이쯤 사가 있었다고 보고 이 구간 안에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러한 형태를 띠는 그래프를 살펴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때 최대값을 찾으라고 했으니 여기서 최대값을 갖는 거죠. 아, 그러면 a가 일일 때 최대값 육을 갖는 거구나. 여기까지 됐습니까? 오케이. 자, 여기서 멈추지 마시고요. 내가 알고 싶었던 건 원래 함수식이 x와 y에 관한 식이었잖아요. 얘는 필요 없는 거예요. 즉 a가 알고 싶은 게 아니라 그때 x값을 또 찾아주셔야 하는 게 맞습니다. 원래는. 그래서 아까 내가 a를 치환했던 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엑스였잖아요. 얘가 일을 만족하는 값, 즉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일은 영을 만족하는 x를 찾아주셔야 합니다. 자, 그럼 그때 x값은 뭐가 되겠어요? 근의 공식 쓰면 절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즉 이 뿔마 루트 삼이라는 x값에서 최대값 육을 갖습니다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나요? 이때 x를 물어보진 않았지만 문제에서 x를 물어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흔히 하는 실수들이 a를 일이라고 구해놓고 x도 일이야 라고 바로 써버리는 경향이 있는데 그러지 말란 얘기입니다. 오케이? 여기서는 최대값만 찾는 거였으니까 답은 육이 나와줍니다. 제일 중요한 건 치환을 하되 그 치환의, 치환한 문자에 대한 범위를 반드시 남겨주셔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